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제 5개야. 다들 수고 많았어.
예! <laughs> 다행이야.
로디, 간식! 로디, 배고프다!
안 돼, 로디!
잘하고 있지만 방심해선 안 돼. 알다시피 지구엔 총 12개의 퀀텀 코어가 있어.
7개가 남았네요.
맞아. 백스가 찾은 게 없다면 말이야.
백스의 계획이 정말 가능한 건가요? 다이노어스와 지구를 합친다는 거 말이에요.
아, 가능해. 지구의 코어를 전부 찾고 나면 하이퍼 퀀텀 터널을 열 수가 있거든. 그럼 메카다이노를 모두 지구로 보낸 후 지구를 지배하려고 하겠지.
네? 어떻게 그런 생각을?
벌써 나머지 코어를 찾았으면 어쩌죠?
그건 아니야.
트리나!
로디!
바다에서 찾은 코어들이야. 하나는 빙하 속에, 또 하나는 거대 오징어 속에 있었지. 세 번째는 어디에 있었는지 말도 하기 싫어.
세 개나 찾았다고?
그것도 너 혼자서?
정말 대단하다.
우와, 색깔 좀 봐.
손대지 마, 루시오.
너무 예쁘다. 진정해. 보기만 할게. 잡았다. 퀀텀 코어가.
로디, 삼키면 안 돼. 당장 뱉어. 너 내가 그걸 얼마나 힘들게 찾아냈는지 알기나 해.
그만해.
이러다 다치겠어.
로디!
어?
로디!
로디!
앉아, 앉아, 로디!
야, 뭐야? 이게 어떻게 된 거야?
아, 돌아와! 무슨...
로디를 쫓아가, 당장!
로디! 로디 터졌다!
로디 멈춰!
빨리 몸에서 코어를 꺼내야 해.
다이노스터 변신!
핫도그 하나 주세요.
아, 잠시만요.
로디, 맛있겠다.
여기 있습니다.
됐어요. 배 안 고파요.
로디, 배고프다.
괴물이다!
로디, 그만해! 그거 네 핫도그 아니야! 내가 맡을게! 바이나인 발사!
로디, 당장 코어를 뱉어. 그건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야.
로디 먹었다. 로디 냠냠 배고프다.
다이노모빌 출동!
아이스크림. 로디 맛없다.
로디! 맛있는 간식 먹고 싶지 않니?
로디 간식.
어? 델비, 더 빨리 달려야겠는데?
그치만 지금이 최대 속도야. 응?
뭐야, 좀 더 빨리 갈 순 없는 거야?
길이 좁아서 속도를 낼 수가 없어. 델비도 잘 안 보이고.
아, 세상에, 저게 뭐야?
어? 무슨 영화 촬영 중인 건가?
로디 먹는다.
앞으로 갈 수가 없어!
델비! 다이노 모드로 변신! 로디, 어서 뱉어! 스밀로클로 발사! 당겨!
좀 내려놔!
간식 내 거야.
로디, 로디 안 돼, 멈춰!
로디 냠냠. 간식 기다려.
코어가 어디에 있다는 거야? 전혀 안 보이잖아. 어? 저게 뭐지?
응? 다이노스터가 데리고 다니는 랩터인데요. 엄청나게 거대해졌어요.
퀀텀 코어를 삼킨 게 분명해요.
<laughs> 사냥을 시작해 볼까?
로디 얌. 로디 위험하다.
퀀텀 코어를 내놔, 이 랩터 녀석아!
로디 진짜 진짜 원한다.
안 돼!
로디 다이노스터.
너 괜찮아?
로디를 내버려둬!
야, 성가신 녀석들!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!
밀렵꾼들이야!
밀렵꾼들은 나한테 맡겨.
트리나!
우리 차례야!
어?
메타트론 X! 합체! 메타트론 X! 5단 합체 시작! 메타트론 X! 5단 합체 포즈!
<laughs> 공격!
안 돼!
단단해!
로디 도와준다.
얼른 일어나! 당장 공격하란 말이야, 한심하게!
누가 더 한심한지 다시 생각해보는 게 어때? 다이노스터, 로디, 정신 차려! 지금이야!
로디.
안 돼, 로디. 넌 위험하니까 뒤로 가 있어.
어? 상황이 안 좋아!
집중해! 이번엔 진짜 위험하다고!
로디 도와준다.
로디?
로디.
가슴이야! 가슴 쪽 표식을 공격해야 해!
지금이야! 로디! 로디, 괜찮아?
괜찮을 거야. 코어도 나왔고.
로디 배고파. 핫도그 먹고 싶다. 아이스크림도.